뭐야, 저거.
됐어! 나 혼자 있고 싶어.
왜 그래? 왜 그래?
나 혼자 있고 싶다고. 코믹부라덜. 뭐해?
어?
뭐해?
야야, 나와, 나와, 나와. 나 게임하잖아.
아니 뭐 일하고 와서 바로 게임만 하고 있어.
어?
뭐 일하고 와서 게임만 하고 있어.
아, 한 시간만 할게.
한 시간만 해.
어, 알았어. 일 번으로 가는 거죠?
유치야 가자. 덜덜덜. 안녕하세요, 코믹 브라더입니다. 덜덜덜. 예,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 와이프가 요즘 배그 게임에 푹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와이프한테 한마디 할 생각인데 그냥은 안 하고 제가 웃찾사 때 했던 그 체인지라는 코너의 캐릭터로
장난 없다 진짜 너. 참나.
아, 그런 거 아니다.
그럼 한 가지만 묻자. 날 사랑하긴 하니? 너한테 난 뭐니? 나 가지고 논 거니? 노니깐 재밌었니?
야, 장원재! 한 가지만 묻는다며.
이게 진짜 장난치나 진짜.
오늘은 여자 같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 같은 남편이 돼서 오늘 우리 와이프를 한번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와이프의 반응을 한번 보시죠. 와이프 몰카하러 가자!
A few moments later.
화장실 가야 되는데. 돼지야. 뭐야, 저거. 뭐야? 표정이, 표정이 왜 그러세요? 왜 그러고 계세요?
뭐?
왜 그러세요?
너 내가 이제 보이냐?
<laughs> 아니, 뭘 보여?
어? 뭐 일하자마자 게임을 하고 있어.
드라마 본다며.
지금 그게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. 나, 나, 나 뭐, 나 투명 인간인 줄 알았어. 어? 이제 내가 보이니? 놀, 지금 놀려?
놀려?
지금 그럴 기분 아니야. 장난칠 기분 아니거든?
네.
아니, 아니, 아, 내, 건들지 마.
미안하.
<laughs> 왜 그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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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
<laughs> 왜 이게 뭐야? 왜,
건들지 마. 나 지금 이럴 기분 아니라고. 건들지 마.
왜 그래?
아니, 어떻게 당신 일 끝나자마자 이렇게 게임을 할 수가 있어?
아니, 오빠 드라마 본다 해가지고 내가.
아니, 드라마 저거 중요한 장면이니까 나는 잠깐 한 시간이면 보는데 당신은 게임하고 지금 요즘 일 끝나고 오면 계속 게임만 하잖아. 게임이 그렇게 좋으면 게임이랑 결혼하지 왜 나랑 결혼했어?
미안해. 어?
뭐가 미안한데?
<laughs> 아니,
어? 뭐가 미안하냐고?
미안해.
당신은 항상 이런 식이야. 얼렁뚱땅 미안하다고 그냥 넘어가려고. 맞지 않아?
내가, 내가 언제 그랬어?
그럼 선택해.
뭐를?
게임이야, 나야.
오빠.
야, 그렇게 바로 대답을 해야지. 그게 정답이야.
그래, 오빠.
내가 몇 순인데.
양순이. 양순이. 양순이.
그런다고 내가 화가 풀리는 게 아니야. 당신 변했어.
갑자기?
변했다고.
갑자기?
옛날에는 나 그냥 막 좋다고 나만 쳐다보는데 너 이제는 뭐 컴퓨터만 쳐다보고 있잖아. 결혼했다고 나 무시하는 거야?
저기요.
어?
게임 한 시간밖에 안 했어.
옛날에는 나 어디
게임 한 시간밖에 안 했는데 뭘 변했대?
딴 사람 쳐다볼까 봐, 어?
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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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딴 사람.
한 시간밖에 안, 두 시간, 세 시간 한 것도 아니고 한 시간밖에 안 했는데 나는 이거 오빠가 드라마 본다 그래가지고 내가 한 시간 게임하고 나왔는데 왜 나한테 뭐라 그래?
하여튼 당신 변했어. 당신 뭐 바람났니? 어? 저기서 무슨 뭐 약속 시간 정하더만 여덟 시, 여덟 시, 뭐 열한 시 뭐 그, 어? 약속 시간 정하는 거 아니야?
지겹다, 지겨워, 지겹다, 지겨워. 무슨 여덟 시, 열한 시가, 여덟 시가 뭐야?
뭐 여덟 시, 여덟 시 막 하더만 열한 시, 열한 시 막 하더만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지, 위치, 위치, 이백팔십오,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
위치라고 그게? 뭐 거의 주, 죽여주는 사람이 있더만 죽여 죽여 막 이러더만. 어?
아니, 죽여야 되니까 죽인다 그러지.
그러니까 여덟 시에 죽여주는 사람이 있었나 보네.
됐네요.
너 변했어.
됐네요. 당신이 더 변했어요.
한 가지만 묻자. 날 사랑하긴 하니?
날 사랑하긴 하니?
사랑하긴 하냐고.
한다고, 엄청 많이.
증명해봐.
너의 마음을 받아라.
그, 야, 지금 왜 자꾸 웃어? 나 웃을 기분 아니라고.
알았다고.
어?
칭찬해요.
내 몸에 손대지 마.
왜 그래?
아, 건들지 마.
아, 아, 왜, 아, 왜 그래?
건들지 마.
아, 왜 그래?
됐어. 나 혼자 있고 싶어.
왜 그래? 왜 그래?
나 혼자 있고 싶다고. 됐어, 나 건들지 마. 나 혼자 있고 싶다고.
뭐해? 뭐하냐고? 왜 그래 오늘 삐돌이 모드야? 어? 왜 그러냐고?
됐어.
삐돌이 모드냐고 빨리 내려와. 왜 그래? 야, 일어나.
됐어. 내가 당신 막 게임만 그렇게 막 하는 것만 생각하면 막 짜증이 나고 열불이 나고 나 왜 눈물이 나니? 아, 뭐해. 야, 내가 아무리 이렇게 여성스러워도 내가 얼마나 남자다운 줄 알아?
아우 진짜 또 시작이야 또!
당신이 저번에 자꾸 나 이상하게 작다 그래가지고 나 자꾸 사람들이 다 놀리잖아.
작지 않아요. 나 이거 해야 돼? 안기라! <laughs> 안기라! 이거 해야 해?
안기라. 몰라.